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선생입니다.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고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하고 나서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지금 갭하락으로 내려꽂았거든요. 보시면 여기 매물을 지금 지지를 못했기 때문에 여기 하단부까지 지금 보셔야 돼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갭하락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 하단부까지 지금 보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대략적으로 여기 라인이 이만 육천오백칠십오 라인이에요. 네, 여기까지 일단 단기적으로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 구간에서 한번 반등을 노려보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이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